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 열심히 할게요.
아름다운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아름다운 절을 하나님께 온전히 헌당으로 영광 돌리게 돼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 열심히 할게요.
헌당 예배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이 축복받고 가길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구촌 사랑교회의 봉헌 예배와 귀한 일꾼을 세우는 임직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존경하는 박대순 목사님의 위임 예식을 통해서 더 건강하셔서 더 활력 있게, 더 넓게, 더 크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풍성한 계절에 우리 지구촌 사랑교회 봉헌 예배 및 임직식, 목사 이임식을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박 목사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 닮아서 함께 주 안에서 아름다운 사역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원하고 지구촌 사랑교회 성도님들과 박 목사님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구촌 사랑교회 임직식과 우리 목사님 위임식 축복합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사람을 세워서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데요. 이렇게 지구촌 사랑교회가 앞으로 더 큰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좋은 일꾼을 세웠다는 것 얼마나 감사하고 또 축복할 일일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